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샤오정하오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샤오정하오 선수 같은 경우는 대만, 한때 이제 대만 넘버원이었던 선수인데요. 최근 들어서 이제 김은지 선수와 가끔씩 이렇게 바둑을 둡니다. 자, 일단 백이 요렇게 다가섰고요. 자, 그래서 이제 흑돌 한 점을 이제 협공을 했습니다. 자, 백이 이제 지키니까 요렇게 김은지 선수와 이제 붙였는데, 이건 상형의 수법이죠. 자, 두고, 야, 이건 근데 인간적으로 이게 김은지 선수가 이전에도 이런 거 이제 요 초식을 한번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백이 되는 건가요? 자, 일단 흑이 헤딩을 했고요. 이거 두면은 요렇게 둬서 백돌 넉점, 백돌 넉점을 잡을 수 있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거 두면 이제 잡히니까, 샤오정하오 선수가 빈삼각으로 이렇게 둬서 이제 버텼는데, 자, 일단 백이 또 끊었습니다. 지금 이제 요렇게 민 건 뭐냐면은 이거 두는 거는요, 단수 치고 요렇게 둬서 이제 축으로 잡히는데요. 일단 초반부터 바둑이 굉장히 격렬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백이 또 밀었고, 자, 일단 끊었고, 야, 일단 이렇게 타협이 되긴 됐는데 이 뭐죠? 빵빵 때림, 예, 쌍빵 때림, 예, 이거는 일단 흑이, 예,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 빵 때림을 했고, 지금 이제 흑이 넘어가는 거는 이제 백이 먹여치는, 예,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일단 잡긴 잡았죠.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흑이 미는 거, 백이 미는 거, 이거 젖히면 요렇게 두고요. 자, 밀고 빈삼각으로 이렇게 꼽으렸는데, 자, 단수 치고 이었고, 아, 이렇게, 야, 이걸 버팁니까? 야, 이건 진짜, <laughs> 예, 상상을 초월한 수법인데, 이 백이 단수 치면 이렇게 따내서 이제 패로 버티겠다 이거거든요. 야, 이거는, 지금 이제 요 뭔가 흑이 붙여서 이제 당장 두는 게 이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요걸 좀 버리기에는요, 막상 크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야, 그러니까 이 패를, 야, 이걸 버티네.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예, 코붙임을 딱 했습니다. 자, 이 백돌 석점에 이제 코에다가 이렇게 붙였는데요. 그러니까 따내고, 그러니까 있고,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곳을 붙였습니다. 어? 또 이렇게 따냈고, 아, 이렇게까지, 아, 요렇게 이어서, 야, 이거는 지금, 야, 이건 진짜 장난 아닌데요? 이건 독수입니다. 아, 이렇게까지 이어서 될 줄은 몰랐네. 이거 두는 것, 이 다음에 막상, 이게 패를 져야 흑이 악수인 거지, 막상 패를 이기면은 그게 아니거든요. 야, 이거 뭡니까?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젖혔고, 이거는 자, 틀어막고, 이제 빈 삼각 두고, 자, 여기 따냈는데 일단 흑은 자체 팻감이 조금 있습니다. 자체 팻감이 조금 있죠. 이제 샤오정하오 선수 이 초반부터 내 진짜 이거 단수 치는 거 이거 별로 좋지 않은 선택 같은데요. 왜냐면은 이게 약간 악수 의미가 있는데 지금 흑이 팻감이 없다고 하면 이제 이걸 먼저 쓰는 게 있는데 지금은 이거 한 칸 뛰어야 됩니다. 이게 약간 악수일 수도 있거든요. 크게 악수는 아닌데, 자, 해소를 했습니다. 자, 일단 잡으러 갔거든요. 이게 이제 깔끔하게 잡히느냐, 이게 좀 뒷맛이 많이 나쁩니다. 이거 두고 이렇게 내는 거. 아니, 그리고 나서 이제 요쪽 빠져서 요 백돌들 공격하는 이것도 있죠. 와, 이거 요렇게 두면은 먹여친, 이 들여다보는 거, 이것까지 이제 두겠다. 예, 요 패까지 있습니다. 요렇게 패내는 것까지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기 지금 끊었는데 끊으면 끊을 때요. 글쎄요. 이게 이제 백이 잡더라도 만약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잡은 거다. 그러면 이게 크기 때문에 이건 백이 또 할만하거든요. 근데 지금 뒷맛이 너무 나빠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붙였고, 자, 이거 젖히고 틀어막는다. 자, 계속해서 이제 이거 크게 붙였는데, 자, 일단 패가 벌어졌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바로 패를 들어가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빠져가지고 이게 해소가 안 되잖아요. 이쪽 백돌을 물고 늘어지면은, 아, 바로 들어가나요? 저 백이 따냈고요. 이걸 뭐 패를 안 들어가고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뭐 그냥 확실히 이거는 잡는다 이거죠. 예, 예, 백 붙였는데, 그쵸. 이게 백이 흑을 잡아도 그런데 지금 잡아도 여기가 워낙 튼튼하게 됐기 때문에, 이게 다 잡혔습니다. 지금 백이 먹은 게 열스물. 글쎄요, 요거, 아니, 김은지 선수가 요거 느는 것까지도 뭐 둘 수 있었는데, 자체로 백이 잡은 것보다 흑이 먹은 게 훨씬 크거든요. 근데 이 백돌도 미생입니다. 뭐 이런 거 한번 가면 뭐 대책이 없어요, 지금. 예, 아예 이제 집이 날 곳을 다 없애버리고, 예, 결국 이 장면에서, 기권을 했는데요. 예, 야, 이거 초반부터 그냥, 이 초반부터 너무 고생을 한 다음에, 이 젖히는 수가, 예, 기가 막힌 묘수입니다. 이 한 방에 그냥 이때부터 완전 맛이 간 거예요.